이렇게 하면 앞에도 찍고 우리도 찍히고 이렇게.
한 입에 왕 먹고 가자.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합니다. 속으로.
로또 1등, 연금 복권 1등.
귀엽다 이거. 아, 귀엽다.
미네 축하해. 너무 이쁘잖아. 지금 공항 가는 버스를 타러 왔는데 오늘 카타르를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자리가 없어가지고. 아, 오늘 또 점시 타고 다녀요. 아, 미치겠다. 점싯을 몇 번을 타는 거야. <laughs> 점싯을 타고 간다니.
이 점시시 승무원 타는 데가 제 자리입니다. 미쳤죠? <laughs> 여러분, 저 이제 지금 회사 가는 중이에요. <laughs> 뭐하러? 퇴사하러! 제가 너무 일찍 와가지고 <laughs> 지금 딱 7시였는데 아무도 없어요. 저기 퍼포먼스 매니저 만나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일단 커피숍에 가서 조금만 기다려볼게요. 끝! 이제 letter 제출하고 이제 승인만 나오면 돼요. 유니폼 department까지 왔다가 이제 집에 갈게요. Cabin shoes를 사이즈를 바꿨어요. 어차피 일도 안 할 건데 왜 바꿨냐면 나중에 트레이닝 할 때 신으려고 샀습니다. 아, 산 게 아니지, 바꿨습니다. 사이즈 좀 잘 맞게.
이직됐어.
Because both of the parents are Korean, the Korean blood, but <laughs> make it lower. What the heck, really? We're gonna maybe.
<laughs> 너무 귀여워. 피부과 가는 중이에요. <laughs> 얼떨결에 무료 엑소좀 맞고 모델하러 <laughs> 가기로 했어요. 지금 피부과 왔어요. 아니, 아직도 <laughs> 그 photographer가 안 와가지고 저한테 연락한 사람이 안 온 거예요. 근데 갑자기 저보고 여기 앉으라네요. 이거 뭐야? <laughs> 괜찮은 거 맞아? 왜 안 와?
They have Instagram page.
وش فيك تطالعين البنت؟
في شيء مو طبيعي في بشرتها، لاحظت. هلا حبيبتي، عندي سؤال. البنت الكورية اللي طلعت الحين شنو مسوي بشرتها؟ أبي مثلها.
مرحبا دكتورة، نبي سر الخلطة السحرية.
And this was my secret.
Yummy?
تاكلين، أنا أدري ترى يبين عليك، يبين عليك. لا تقطونها، حرام.
산 넘어 산, 산 넘어 산. Clearance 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가야 할 곳이 너무 많아서 여기가 이제 유니폼하고 이것저것 staff travel 하는 데고, 이걸 건너서 저 건너편 빌딩에서 또 clearance를 했고, 저기 뒤에 또 빌딩이 하나 더 있거든요. 거기 갔다가 지금 왔다 갔다를 지금 뺑뺑이를 얼마나 도는지 모르겠어요. 힘들어 죽겠어요. 더워 죽겠는데.
방 너무 더럽다. 짐 싸는 게 진짜 고역이에요. 약간 뭔가 이제 두바이에 가서 쓸 물품들, 당장 한국에서 필요 없는 것들, 이렇게 여름옷 아니면은 이렇게 두바이 분류해놨거든요. 이거 두 개는 한국 가서도 굳이 짐을 풀지 않고 그대로 이제 두바이로 가져가면 되는 것들 하고 있고, 한국은 겨울이니까 겨울옷도 다 풀어야 되니까 해야 되고요. 아, 진짜 버릴 것도 다 버려야 되고 제가 힘들어 죽겠어요.
진짜 이 고등학교보다도 오래된 느낌의 그런 꾸진 타워. 여기 main office가 다 있거든요. 이제 이것도 안녕입니다. Bye.
이제 마지막으로 유니폼 return 못한 거 return하고, 그 토큰 OTP return하고, 그러고 final settlement만 거치면 이제 완전히 resign의 clearance는 끝납니다. 그러고 이제 티켓을 받는 거예요. 나는 이제 스태프가 아니고 visitor다. 저는 여기에 펄에 기완이라는 island라고 해야 되나 이런 데 왔어요. 여기 보면은 저희 동네랑은 다르게 엄청 동네가 fancy해요. <laughs> 부자 동네고 여기에 좀 잘 사는 빌라들 이런 거 다 보면 다 residence거든요. 되게 좋죠? 나도 이런 데 살고 싶다.
We can walk around because I feel like
빼빼로데. Yeah, oh nice. 어? <laughs>
tomorrow
Tomorrow the Irish guy? Or
the Irish.
Wow. Oh, it's cool here. The AC is on, right? Yeah. <laughs> Tiramisu. And then like, whoa, it's yours, like prettier than mine.
Hey, come on, you have a heart.
So cute. Oh, dirty spoon. Ah, this is so cute.
Like going grateful together,
아, 우리를 데려다 주세요. Ah, this is the 치맥.
Yeah. Oh, 치맥?
Oh, this is the one. 세 번째 buggy car 타러 가봅시다.
Thank you so much. Would you mind just taking my name? Just one is enough. Thank you so much.
나의 모히또 and red wine. Cheers. <laughs>
That's it for the. You want something for drink?
Can I get this Chicago Fizz?
Yes.
Thank you so much.
It's a little bit tiny, but it's fine.
Kawaii kawaii.
Kawaii kawaii.
I have the day off.
Oh.
맛있?
Yummy.
I'm like, what the fuck?
Here.
괜찮아? この写真。OK? 何괜찮아?
大丈夫
괜찮아? 大丈夫。うん。
Okay.
Pocky time.
Let's go. Excuse me. You wanna have this one? Oh, you know this one. Okay, let me Come.
Disappears.
Whoa, look at this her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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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here, baby.
Take it out.
Here. Okay. He's okay. He's carrying this kind of stuff.
No.
오늘은 마지막으로 회사를 갑니다. 가가지고 final settlement라고 마지막 단계를 밟는 거예요.
Yes. 1, 3, 4. You meant yes. Okay.
이제 다 끝. 일단은 저는 그 거주증을 cancel을 했어요. 그리고 이게 그냥 영수증, payment receipt, 그리고 얼마를 깎였는지에 대한 내용이에요.
잡음이 섞여서 이렇게 녹음을 했습니다. 퇴사 직전에 한국 다녀와서 비행기 값이랑 이런 거 월급에서 공제한 거, 그리고 제가 유니폼 한 벌을 제출을 안 하고 기념으로 한국에 가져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유니폼 때문에 깎인 돈, 그리고 notice period 사전 통보 기간 못 지켜서 두 달치 기본급 깎인 거, 이게 제일 많아요. 8,500 몇 리알이에요. 그리고 쓸 수 있는 연차가 30일인데 회계 연도에 다 안 다니고 30일치를 다 다녀서 그 다녀온 연차도 돈을 깎았네요. 진짜 양아치죠? 원래 같으면 16,000 몇 리알을 받을 수 있었던 거를 11,000 몇 리알을 깎여서 4,500리알 정도만 <laughs> 받았습니다.
이거는 그냥 뭐 clearance 했다는 end of service, final settlement and clearance에 대한 내용이에요. 하고 이거는 제 경력증명서까지 받았습니다. 어쨌거나 저는 여기서 두 달의 notice를 지켜서 퇴사를 했다면 완전 부자가 됐을 텐데 어쩔 수 없죠. 그래도 저는 한국 가서 행복합니다. 여기 무셰립 역에 있는 환전소인데 여기에서 환전을 4,505리알 환전을 해서 수수료 떼고 1,234달러, USD 달러를 받았습니다. 지금 진짜 아무거나 입고 나와가지고 그지꼴이에요, 그지꼴. <laughs> 이제 집으로 돌아갈게요. 짐 싸기 지옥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근데 거의 버릴 게 절반이에요. 이것 봐, 이거 언제 다 정리해! 근데 이것도 진짜 많이 처분한 거예요. 여기에 책상도 처분했고, 뭐 갖다 팔고, 갖다 버리고. 근데 대부분 다 버리는 거밖에 없어요. Thank you.
I will bring the fan for the.
Ah,
Thank you for the slides. Thank you so much.
Yum.
Wow.
오, 맛있겠다. Yummy. Oh my God. 생겼는데? 헐, 냉장고에 먹을 거 하나도 없었는데.
언니 이쁘게 입었네.
뭘 이쁘게 입어. 그냥 추리닝 입었는데.
이쁜데? 이건 엄마의 마음으로 밥 한 끼라도 먹여서 보내고 싶은.
<laughs> 그러니까 나 다 버려가지고 먹을 거 하나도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되나 그냥 굶어야겠다 생각하고 있었거든.
어, 진짜?
공항에서 사 먹어야겠다.
음.
어차피 시간도 애매하고 그랬어가지고.
근데 그러면 내가 이걸 할 테니까.
뭐야, 다 했어 벌써?
다 했어?
뭐야, 벌써 다 했어? 갑시다. 이거 끌고 갈게, 캐리어.
언니가 캐리어를 들고.
그만두세요. 혹시 퇴사하세요?
나 퇴사머리 아니야?
<laughs> 퇴사 간접 체험. Oh my god, look at that. It's not coming. Oh! One moment, one moment. 사랑해, 언니. 아, so cute. <laughs> 마지막 스태프 체크인. <laughs> 귀여워. <laughs> This is my last resigning vlog. <laughs> She's big.
And smiling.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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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히 가.
안녕.
Come back soon.
Bye bye.
See you next year.